자, 이제 연속 확률 변수의 확률 분포 봅니다. 우리는 앞에서 이산 확률 변수, 이산적인 거, 뚝뚝 떨어져 있는 거, 이제는 연속적인 거에 대한 확률 변수의 확률 분포, 연속 확률 분포라고 하죠. 자, 연속 확률 변수인 거 고르시오. 기역번 A, A반 학생들의 수학 점수, 점수는 몇 점, 그 다음에 몇, 뭐 정해진 대로 몇 점, 그 다음에 몇 점, 뭐 이런 게 있을 테니까 이 점수는 음, 이산적인 거지. 이산. 이산 확률 변수란 얘기죠. 그래서 아니고, 니은, 어느 학교 학생들의 티비 시청 시간. 이 시간은 일 분과 뭐 예를 들어서 이 분 사이에는 뭐가 있어? 그러면 너무 많은 시간들이 있죠. 그죠? 일 분과 삼 분 사이에는 뭐가 있어? 그러면 이 분 뭐 이런 게 아니라 자연수적인 게 아니라 무수히 많은 시간들이 있잖아요. 연속적이란 얘기예요. 그래서 아, 시간에 대해, 시간에 대한 확률 변수는 연속 확률 변수다. 그런 얘기입니다. 디귿번, 다섯 개의 동전을 동시에 던질 때 앞면이 나오는 횟수. 그럼 횟수가 영 아니면 일 아니면 이 아니면 삼 아니면 사 아니면 오 이럴 거 아니야? 앞면이 나온 게? 어, 이산적이지. 연속, 뭐, 한 번과 두 번 사이에는 몇 번이 있어? 일 점 오 번, 뭐 일 점 칠 번 이런 게 아니란 말이야. 이산적이란 얘기죠. 그래서 이산 확률 변수가 되는 거고. 리을, 어느 병실의 실내 온도, 온도는 연속적이죠. 일 도와 이 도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온도가 있는 거잖아요. 얘는 연속적이란 얘기. 그래서, 어, 리을. 어, 그래서 연속 확률 변수인 거는, 음, 니은과 리을이 되겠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됐죠? 그 다음에 사백육십일 번. 영부터 일까지에서 정의된 함수 에프엑스가 어, 다음과 같을 때, 미리 좀 그려놨어요. 다음과 같을 때 에프엑스가 확률 밀도 함수가 될 수 있는 거. 에프엑스가 확률 밀도 함수. 자, 확률 밀도 함수는 뭐야? 잠깐 정리를 좀 해보시면, 어, 확률 밀도 함수가 되려면, 확률 밀도 함수, 요거를 우리가 에프엑스라고 해봅시다. 에프엑스. 에프엑스가 확률 밀도 함수가 되려면, 우리는 이산적일 때는 확률은 얼마야? 라고 하면 얼마? 뭐 삼분의 일, 육분의 일 이런 얘기를 하는데, 연속 확률 분포에서는 확률 변수가 연속적이라서 확률이 얼마야? 그런 게 아니고 확률 함수가 주어진다고. 그래서 어, 구간에서의 그 넓이를 구하면 확률이 나오는 거라. 그게 확률 밀도 함수야. 그럼 이것도 확률이니까 확률 밀도 함수 에프엑스가 되기 위한 첫 번째 조건은 뭐냐? 그러면 저 에프엑스는 반드시 영 이상이어야 되지. 우리가 확률의 범위가 뭐야? 영부터 일까지잖아. 그래서 에프엑스가 확률 밀도 함수가 되려면 음인 부분이 있으면 안 돼. y값이, 에프엑스 값이. 됐죠? 그 다음 두 번째는 역시 확률이니까 확률의 총합은 일이 돼야 되잖아. 확률은 제일 커서 일. 그럼 이건 함수니까 주어진 구간에서의 넓이, 넓이를 구하면 그게 확률인데 그 넓이는 일이어야 된다고. 물론 구간에서, 주어진 구간이 있을 거야. 구간에서 총 넓이는 일이 돼야 된다. 됐죠? 이게 확률 밀도 함수. 이거를 지금부터 우리가 이제 연습을 해보겠다는 거야. 일 번. 자, 에프엑스가 일 그려져 있죠. 어, 범위가 영부터 일까지야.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일이잖아요. 그러면 자, 에프엑스는 일단 영 이상. 맞죠? 영부터 일까지에서는 전부 영 이상. 그리고 확률의 넓이, 확률의 넓이랜다. 넓이가 확률인데 그 확률은 총합이 일이 돼야 되니까 이 넓이가, 이 넓이가 일이냐고. 그걸 확인해야 된다고. 그럼 어, 가로 곱하기 세로 하면 일 곱하기 일. 일. 맞죠? 그래서 아, 얘는 확률 밀도 함수가 될 수 있다. 그런 얘기죠. 이 번. 주어진 구간 영부터 일까지 에프엑스는 영 이상. 맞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보는 건데 영 이상. 넓이가 일이 되냐고. 여기가. 안 되죠. 이거 이분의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여기가 지금 일인데 어? 자꾸 지워지죠? 여기가 일인데 넓이가 이분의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일 하면 이분의 일밖에 안 되잖아. 안 된다. 삼 번. 주어진 구간 영부터 일까지에서 에프엑스가 영 이상이어야 되는데 이 부분은 음인 부분이 생겼기 때문에 이미 탈락. 사 번. <clears throat> 주어진 구간 영부터 일까지에서 어, 에프엑스는 영 이상이 맞죠. 요 위에 있으니까. 그러나, 그러나 역시 마찬가지 얘도 넓이가 얼마야? 이분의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일 하면 이분의 일밖에 안 돼서 확률 밀도 함수가 될 수 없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 맞는 건 일 번밖에 없네. 자, 다음 봅니다. 사백육십이 번. 연속 확률 변수 x의 확률 밀도 함수가 에프엑스는 삼분의 일이래. 그려져 있죠? 영부터 삼까지가 주어진 범위인데 어, 여기가 지금 삼분의 일이니까 당연히 넓이는 얼마야?
삼 곱하기 삼분의 일 맞지? 음, 그래서 확률 밀도 함수가 맞고요. 어, 이게 뭐야? 확률 변수 x 일 이상일 확률을 구하라고. 일 이상일 확률. 그럼 우리는 어, 연속 확률 변수, 연속 확률 변수, 확률 밀도 함수에서 어, 넓이가 확률이잖아. 그러니까 요 일 이상일 때 여기까지 요 넓이가 얼마냐고 그걸 묻는 거라고. 그죠? 음. 그래서 아, 이 넓이, 넓이는 얼마예요? 가로의 길이, 가로의 길이 이, 세로의 길이 요거 일, 아니 삼분의 일. 그러면 정답은 삼분의 이가 되겠죠. 됐죠? 다음 사백육십삼 번. 확률 밀도 함수가 팔분의 일 엑스야. 그려놨어요. 주어진 범위는 영부터 사까지 라고 했고, 어, 영부터 삼까지의 넓이를 구하라는 얘기예요. 그냥. 그럼 영부터 삼이, 삼이, 어, 요쯤에 있겠죠. 요쯤에. 여기. 그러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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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y좌표는 얼마야, 여기가? 어, 여기다가 삼을 넣으면 팔분의 삼이잖아. 그죠? 응. 그러니까 팔분의 삼이라고. 그러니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면 되니까, 따라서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삼 곱하기 높이 팔분의 삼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얼마? 어, 약분이 안 되죠. 십육분의 구. 그냥 이렇게 해야 되겠네. 됐죠? 다음 사백육십사 번. 확률 밀도 함수가 범위가 나눠, 어, 다르게 돼 있어. 여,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는 x 플러스 일 그려놨고요. 영부터 일까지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그려놨고요. 이랬, 이랬을 때 어, 우리는 마이너스 일부터 이분의 일까지 해당하는 넓이를 구하시면 그게 확률이다. 그럼 마이너스 일 여기 있네. 부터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은 뭐 중간쯤에 있겠죠. 여기 이분의 일 여기까지 요 넓이를 구해달라고. 그러면은 뭐, 어, 삼각형하고 사다리꼴하고 따로따로 구해도 되지만 우리는 전체에서 그냥 이렇게 해도 되겠네요. 전체 넓이는 어차피 얼마예요? 전체 넓이는 일이잖아, 일. 확률의 총합 일. 거기서 요만큼에 해당하는 넓이를 뭐 빼면 되겠죠. 요만큼. 됐죠? 음. 그럼 빼기 얼마 하면 돼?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은 얼마예요? 요 길이가. 이분의 일이잖아. 이렇게. 높이는 얼마예요? 이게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뭐 여기 이분의 일이면 여기도 이분의 일인 거지. 뭐 여기다 대입을 해도 되고 이분의 일을. 역시 이분의 일 높이는.
이분의 일. 따라서 일 마이너스 팔분의 일이니까 팔분의 칠. 어, 요게 답이 되겠네요. 됐죠? 다음 사백육십오 번 봅니다. 에프엑스는 K 상수함수, 상수 K 값을 구하라고. 주어진 범위는 마이너스 삼부터 삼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러면 요 전체의 넓이가 일이 돼야 되잖아. 상수 K를 구할 때 우리는 넓이를 이용해서 넓이, 가로의 길이가 얼마예요? 육이죠. 육 곱하기 높이는 K지. 그게 얼마여야 돼? 일이어야지. 따라서 K는 얼마? 육분의 일. 이게 답이죠. 그 다음에 X가 일 이상일 확률. 그럼 일 이상일 때 넓이를 구해달라고 하는 거니까 일이, 잠깐 지우고 이제 일이 요, 여기쯤에 있다고 합시다. 일. 그러면 이 넓이를 구해달라는 거 아니야. 따라서 이 넓이는 얼마? 가로의 길이가 이 곱하기 높이가 K인데 K는 육분의 일이라고 나온 거니까 어, 확률은 삼분의 일이 되겠지. 됐죠? 다음 사백육십육 번으로 와서 어, 확률 밀도 함수 에프엑스가 에이엑스로 돼 있어요. 그려놨고요. 영부터 이까지의 범위를 가지고 있는데 저 넓이는 그러면 어, 요, 요 넓이 얘기하는 거지. 요 넓이. 요 넓이는 일이 돼야 되는 거지. 상수 A 값을 구할 때 우리가 이 넓이가 얼마야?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은 이 곱하기 높이는 얼마야? 여기다가 이 넣으면 이에이잖아. 이에이. 요게 얼마가 돼야 된다고? 일이 돼야 된다. 네, 어, 잡아먹고 따라서 A는 이분의 일이다. 그런 얘기네. 됐죠? 상수 A 값은 이분의 일이야. 그런 얘기고요. 그 다음 음, 이분의 일부터 이분의 삼까지에서의 넓이를 구해달래. 그러면 이분의 일이 뭐 가운데가 일이니까 이분의 일이 뭐 요쯤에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분의 삼이 요쯤에 있다고 하면 우리는 요 넓이를 구하면 되는 거지. 뭐 사다리꼴이니까. 자, 넓이 구하시면 이분의 일. 사다리꼴의 넓이 어떻게 구해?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 자, 윗변을 이거라고 합시다. 그러면 어, A가 지금 이분의 일이니까 지금 이게 이분의 일엑스라고요. 거기 x에다가 이분의 일을 넣으면 사분의 일이지. 윗변의 길이는 사분의 일 더하기 아랫변, 아랫변을 이거라고 합시다. 그러면 어, 여기다 이분의 삼을 넣으면 사분의 삼이 되겠네. 이렇게. 다음 높이. 높이는 뭐 요거 이분의 삼 빼기 이분의 일, 이분의 이, 일이잖아. 이렇게. 그러면 얘도 일이고 정답은 이분의 일이다. 이렇게 되겠네. 됐죠? 다음 사백육십칠 번. 자, 영부터 사까지 얘는 그림이 그려져 있죠. 연속 확률 변수 x의 확률 밀도 함수 에프엑스, 확률 밀도 함수 에프엑스가 그려져 있다. 다음을 구하래요. 에프엑스의 식을 구하라고. 식을. 그러면 저 넓이가, 넓이가 어디 넓이? 요 넓이, 요 넓이, 요 넓이가 확률 밀도 함수니까 일이 돼야 되잖아. 그래서 내가 어, 요 넓이가 일이 되려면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은 사, 높이를 얼마로 해야 일이 나오냐 이건데, 요거 요거 하면 이고, 아 그럼 여기 들어갈 게 이분의 일이 되는 거네. 즉 여기 여기 요 좌표 여기 여기가 얼마? 이분의 일이라는 거지. 됐죠? 그러면 함수 에프엑스의 식은 뭐냐? 그러면 원점을 지나고 기울기가 사분의 이분의 일이니까 팔분의 일이지. 그래서 아, 에프엑스는, 에프엑스는 팔분의 일 엑스다. 이렇게 하시면 되죠. 그 다음 이 번 보시면 이부터 삼까지의 넓이를 구해달라고. 그게 확률이라고. 이부터 삼까지면 어, 밑에 일도 있으니까, 자, 여기가 뭐 여기가 일, 여기가 이, 여기가 삼이라고 하자. 그러면 이 번 이부터 삼까지의 넓이는 여기를 얘기하는 거네. 그죠? 그럼 우리가 이제 자, 이 번 구할 때 사다리꼴의 넓이 이분의 일 곱하기 윗변, 뭐 이걸 윗변이라고 하면 어, 지금 여기에다가 이를 넣으면 사분의 일이죠. 사분의 일 플러스 아랫변, 자, 삼을 넣으면 팔분의 삼 곱하기 높이는 요거 일 이렇게 되겠네. 자, 그래서 계산하시면 이분의 일 곱하기 여기다 이 곱하고 여기다 이 곱해서 팔로 맞춰서 팔분의 오가 되겠네. 팔분의 오. 그래서 답은 십육분의 오다. 이렇게 되겠죠. 이 번 됐죠? 다음에 삼 번 일 이하일 확률을 구하래. 일 이하일 확률. 그러면 여기만 물어보는 거잖아. 여기. 저 넓이는. 따라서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일 곱하기 높이, 요 높이 여기다, 여기다 일 넣으면 팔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십육분의 일, 뭐 요게 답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여기까지.